지난주였죠.
네.
저희가 단독 보도로 해서 김건희의 오빠 김진우의 카카오톡의 프로필에 대해서 저희가 보도한 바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그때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진우의 폰이에요. 네, 김건희 오빠 김진우의 카카오톡 대문 프로필에 올라와 있는 저 요 사진이죠.
네.
글록 십구 건 파이브로 알려져 있는 모델명인데 제조사는 오스트레일리아고요. 반자동 권총입니다. 열다섯 발 기본 장착으로 탄창이 되어 있고요. 보통 경찰, 군용 보조무기로 쓰이기도 하고 민간용 자기방어용, 과거에는 우리나라 경찰도 저걸 사용했다고 합니다만 저거를 자신의 대문, 카카오 대문에 올려놨던 겁니다.
네.
이게 이제 김진우의 카카오 프로필인데 이렇게 첫 번째 페이지는 이제 개 사진이 있었고 두 번째 페이지는 저 총 사진이 있었고 그 다음 페이지는 이렇게 알 수 없는 예, 사진들이 이렇게 올라가 있었습니다.
예.
자, 어, 김건희, 윤석열, 김충식, 김진우 등 그들 세력은 세 가지의 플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첫 번째 플랜은 뭐였냐면 헌재에서 윤석열에 대한 탄핵이 부결되게 만드는 것.
음.
오 대 삼으로 자신들이 꿈꿨던 것으로 그렇게 하게 하는 것.
예. 예. 굉장히 공을 많이 들이긴 했죠.
네. 그게 실패할 경우에 플랜 B.
음. 네.
예. 대법원에서 이, 이, 이재명에 대한 예, 이심 재판부로 돌려버리는 것.
예.
황소.
음.
이번에 이제 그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세 번째 이제 플랜이 이 A도 안 되고 B도 안 되면 세 번째 플랜이 이재명을 저격하는 것.
네. 아, 예.
그래서 이 이야기는 저희 열린공감티비 가장 먼저 했어요.
네.
가장 먼저 했고 오랫동안 이재명 대표에 대한 저격 공모 계획에 대해서 쭉 보도를 해왔었습니다. 덕분에 이재명 대표에 대한 경호도 많이 강화가 됐었고 한동안 민주당에서만 자체적으로 하던 경호도 최근에는 경찰 경호 인력이 좀 붙어서 경호가 강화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뭐 혹시나 시청자분들 중에 이제 최근에 열공 들어오셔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야, 그래도 이제 사람인데 뭐, 어, 어느 선은 넘지 않겠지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런 분들은 옛날 열공에서 저 집안 사람들의 히스토리를 방송을 여러 편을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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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죠?
김건희, 최은순의.
네.
그거 한 번만 보시면은 저런 일을 하고도 백 번 넘게 하고도 눈 하나 깜짝 안 할 인간들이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지난주에 저희가 이 보도를 하고 나니까 김진우라든가 아니면 검찰, 경찰 혹은 그쪽 관계자들이 열린공감티비로 모니터링을 다 하고 있다는 것이 딱 드러났습니다.
네. 아, 어떻게 해요?
자, 김진우 폰의 저 두 번째 프로필이 바뀌었습니다.
방송 나가고요?
네, 방송 나가고 나서 화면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
두 번째 페이지.
예.
여기 보시면 Made in Japan이라고 되어 있고 도쿄 마루이라고 되어 있죠.
네.
예. 다른 건 비슷합니다.
네.
그림이 몇 장, 몇 장 바뀐 것 같고요. 그죠?
네, 네.
조금 아까 있었던 그림이고. 예. 자, 김진우의 그 대문, 예, 카카오에 아까 보셨, 보셨던 바로 요 총기 사진이 요 사진에서 요 사진으로 바뀐 거예요.
도쿄 마루이. 네네.
근데 저게 보시면 Made in Japan 도쿄 마루이 씨오 엘티디라는 저 제조사의 마크가 크게 보이게 일부러 찍었지 않습니까?
네.
저게 뭐냐면 장난감 회사예요.
아, 장난감 회사요?
저게 레플리카라고 해가지고 총기 모의 권총을 만들고 있는 회사가 바로 도쿄 마루이라는 일본 회사입니다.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내가 올린 권총 사진은 장난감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 부분만 저렇게 확대해가지고, 예, 확대해갖고 딱 찍어 올린 겁니다.
예. 네네. 아유, 아주 쇼를 하네요.
예, 그렇죠.
무슨 뭐 초등학생, 남학생이 권총 장난감 좋아해서 올렸던 사진 같으면 이해가 되지만, 네.
네네. 그렇죠. 괜히 이제 이걸로 인해서, 요 사진으로 인해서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문제가 될 것 같아요.
네.
저기 저 사진은 그 도쿄 마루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보시면 각인이 없죠.
음.
저거는 그냥 글록 사진입니다.
네.
진짜 총기 사진인 거예요.
네.
그런데 열린공감티비에서 보도하고 나니까 부랴부랴 이렇게 바꾼 거예요.
아, 예.
장난감이다라고 바꾼 거죠.
네, 네, 네.
참.
저 압수수색 해야 되는데요. 저 정도 되면 실제 총기를 집에 보관하고 있는지.
네. 그렇죠.
네.
네. 김충식은 자신 지인들에게 아주 오래전부터 민주당과 이재명 당시 대표에게 굉장히 많은 불만이 있었었어요.
네. 예.
어, 왜 윤석열과 김건희 그쪽 사람들은 자신들의 잘못에 대해서는 전혀 반성하지도 않고 어, 이 모든 잘못이 자기들이 잘못된 것이 다 이재명 때문이다라고 이재명 한 명한테 다 올가 씌워버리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윤석열, 내가 어, 대통령에서 내려오더라도 혼자 내려가지 않겠다.
예. 예, 예.
농계 정신으로 이재명 대표를 끌고 안고 내려가겠다는 말을 할 정도로 이재명에 대한 어떤 그 반개, 반관심?
예, 예. 네.
이게 되게 강했던 사람들이었는데 그 당시 제가 꽤 오래, 이것도 한 오 개월 전에 보도했던 내용이었는데 오 개월 전에 김충식이 자신의 지인에게 뭐라고 얘기했었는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당들이 지금도 운동권 학생들이 되다 보니까 너무 그 걱정이 나니 그 저 지금 민주당이 너무나도 그, 그 운동권 학생들이 아주 그냥 삼분의 일을 차지하다 보니까 다 무조건 부정적으로 아주 부정적인 사람들이 돼가지고 그것도 저, 저, 저 선거 이제 이제 이재명이가 그, 그놈들은 촌 날라리들인데 그놈들이 그냥 그렇게 그냥 아주 혼탁하게 만든다고.
네, 오 개월 전에 보도했던 내용이었는데요.
네.
그러니까 뭐 저쪽 김충식을 위주로 해서 제가 볼 땐 김충식이 가장 상부에 있고 꼭대기에 있고 그 밑에 이제 여러 하수인들이 있는 건데 제일 밑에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명태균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예. 예. 명태균이 가장 밑에.
명태균 위에 건진이가 있고 건진 위에 이제 김충식이 있는 거죠.
예. 네.
그래서 김충식과 김건희 그 일가들은 계속해서 어차피 어쨌든 간에 김건희나 윤석열 입장에서는 누군가가 움직여줘야 되잖아요. 그 움직여주는 역할들을 그동안 이제 김충식 또 건진 그 다음에 명태균 이런 사람들이 해왔던 거였는데, 자, 김충식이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최근에 불과 어, 그저께였습니다.
네, 네. 네. 네.
그저께 자신의 지인에게 이런 충격적인 말을 했다고 합니다.
예.
그 지인이 저희 취재원이거든요.
예.
네, 재연을 해봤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랬다니까. 김충식이가 어떻게 해서라도 열린 공감하고 이재명이 죽여버린다고 했다니까. 다 죽여버린대. 반드시 이재명은 대통령 못되게 만든다고 했대. 내 친구가 아직 그의 곁에 있거든. 김건희 오빠 김진우 말이야 권총사진 올려놓은 거 봤지? 음. 그놈들 정말 무슨 일 벌릴 거야. 만약 대법원이 실패하면 그 다음이라니까. 이놈들은 다 계획이 있다니까.
네, 제가 제일 걱정하는 게 뭐냐면 사람 목숨이 하나예요.
네, 네. 예. 예, 예.
두 개만 되더라도 이재명 후보가 좀 더 친밀하게 시민들하고 접촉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불행히도 하나잖아요, 목숨이.
네. 네. 음.
자칫 잘못하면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저들은 저 플랜대로 갈 겁니다. A 플랜, B 플랜이 안 되면 반드시 C 플랜을 실행할 겁니다.
음.
왜냐? 감옥은 절대 안 간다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재명 후보에 대한 경호가, 어, 경호라는 게 그렇습니다. 대통령에 준하는 경호를 하더라도 저격을 당할 수가 있어요. 네, 총기를 가지고 저격을 하려고 마음만 먹는다고 한다라면,
네, 네. 네, 네.
어, 지금 현재 추세로 가자면은 불과 한 달도 안 남은 이 상황에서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에 당선되는 거는 기정사실일 듯 싶습니다.
네.
이심 재판부, 항소심 재판부가 아무리 날뛰어, 날뛰고 이상한 짓을 하더라도 앞서 말씀드렸던 민주당의 플랜대로만 한다라면 다 방어해낼 수 있습니다. 그대로만 해나간다고 한다라면 가장 염려되는 게 이재명 대표에 대한 신변이죠.
예. 네.
네. 어떻게 좀 나아지고 있나요?
예, 신변 조치를 굉장히 강화한 상태고 특히 이제 당원들이 좀 협조를 많이 해주고 계신데요.
네. 네.
이제 안타깝지만 그, 그 민주당에서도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를 통해서 이제 협조 요청을 드렸잖아요.
음. 네.
아, 악수를 하거나 너무 근접거리에 다가와서 이렇게 스킨십하거나 이런 것들을 당원들이 좀 자제를 해달라.
네. 네. 음.
왜냐하면 경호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상황이 되면 경호가 어렵잖아요.
네. 네.
일정한 거리가 주어져야 주변 사람들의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할 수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오, 어, 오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당원 여러분들께서 협조를 좀 많이 해주셔서 너무 이재명 대표에게 뭐 사실 와서 손도 만지고 싶고 악수도 하고 싶고 사진도 찍고 싶겠지만 절제들을 좀 많이 해주고 계신데요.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걱정은 많이 되죠.
네. 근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좀 뭐 이재명 후보가 잼투어 이렇게 좀 전국 지방을 돌아다니고 계시잖아요.
네. 예. 네.
불안해요, 솔직히. 솔직히 불안합니다. 물론 이재명 후보의 입장에서는 한 명이라도 더 많은 유권자를 만나보고 싶어 하시겠죠.
예. 예, 그분들 말씀 듣고 싶고 어루만지고 싶고.
예, 예. 그게 뭐 이재명 대표의 마음인 건 알겠어요.
예.
알겠는데 참 불안합니다.
예.
아, 왜냐면 이게 선례가 몇 번 있었기 때문에 한 번도 그런 일이 없었다면 괜찮은데 얼마 전에 현충원에 방문하셨잖아요.
네. 예.
미리 와서 몇 시간 동안 숨어있던 사람이 경찰관들에 의해서 끌려나간 적이 있었어요.
음흠. 네.
그 사람이 뭐 이런저런 이제 핑계를 대가지고 풀려났나 봐요.
네, 예.
또 왔어요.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예, 또 왔어요.
저도 아까 봤습니다. 네.
계속 다녀요.
예. 계속 따라다닌다고.
예. 근데 그 사람이 한 명뿐만 아니라 몇 명이 보인대요.
네.
비슷비슷한 사람들이.
네.
걱정돼요, 솔직히. 뭐 너무 많이 걱정해서 열린공감티비 정천수가 너무 헛소리를 하는 바람에 이재명 대표가 대민 접촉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오히려 줄이고 있다.
음.
그런들 어떠합니까? 그렇게 한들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안 되라는 보장은 없는 거거든요.
음. 네.
이 추세라면 거의 십 퍼센트잖아요. 큰 문제가 없어요.
네, 예.
일 퍼센트만 앞서도 대통령 되는 거거든요.
네.
한 달 안에 큰 변수는 없습니다.
예.
한 달 안에 정말 큰 변수는 신병에 대한 위험입니다.
예.
이게 가장 큰 변수예요.
그 정말 한 달이 중요한데요.
네.
어, 일단 대통령이 되면 대통령에 준하는 경우라고 하는 거는 차원이 좀 다릅니다.
네. 네.
어디에 행사장에 가도 사전부터 전날부터 행사장에 무슨 뭐 폭발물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다 하고 주요 저격 지점이라고 예상되는 곳에는 다 우리 요원들이 가서 그런 것들을 철통 방어들을 다 하거든요.
음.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이제 또 대통령 경호실의 핵심 요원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프로들입니다.
네.
에, 뭐 다른 무기를 가지고 달려 들어오면은 사전에 다 제압이 가능할 수 있는.
네.
그런데 이제 아직까지는 대통령이 아니고 어, 총리 수준의 방어라고 하는데 이제 경찰 인력이 파견 나와서 하는 거기 때문에 많이 걱정이 되는데 어쨌든 이재명 후보님은 지금 뭐 내란도 겪고 경제도 안 좋아서 모든 국민들이 너무나 많은 상처를 입고 살아가다 보니까 어떻게든지 다니면서 치유와 힐링, 현재 해줄 수 있는 건 대통령이 아니니까 말씀을 듣고 위로의 말씀을 하고 기운 내라고 하고 이제 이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행보를 하고 계시고 그거 자체를 뭐 아예 없앨 수는 없겠으나 당원 여러분들 도움을 또 많이 부탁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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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당 차원에서는 열심히 하고 있고요.
지금 네, 저희가 너무 앞서가서 음모론을 터뜨리는 게 아니고요. 속속 밝혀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이재명 저격단이란 게 밝혀지기도 했었고 지금 경찰의 수사를 하고 있지만은 전광훈 쪽에서도 예, 이재명 테러단을 모집했다는 얘기도 있기도 하고 극우 세력에서도 그런 짓들을 획책하고 있는데 뭐 영화 같은 얘기지만 요즘은 영화보다 더 현실이 뭐 영화 같긴 합니다만은 이럴 수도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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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를 들어서 뭐 삶의 어떤 그 목적이 없는 누군가가 자신 가족에 대해서 평생 먹고 살 만한 돈을 주겠다는 약속을 보장받는다라면 뭔 짓을, 뭔 짓을 저지르고 자기는 그냥 감옥에서 살겠다, 평생을.
네. 음. 예. 네, 네.
예, 뭐 이런 각오를 하는 사람, 미친 인간이 없으란 보장이 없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뭐 지금 말씀드리면 어쨌든 지금 경호하는 경찰관분들도 혹시 방송 보시면 지금 여러분이 단순히 예, 대한민국의 대통령 후보를 방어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미래가 달린 일입니다.
네. 네. 네.
아, 대한민국의 미래가 달린 일이라는 그런 각별한 사명감으로 좀 해주시면 아, 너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예.
자, 그래서 저희 열린공감티비가 이거를 어떻게 확인할까 고민을 하다가 김충식에게 직접 전화를 해봤습니다.
네.
아, 전화번호 좀 그만 좀 바꾸세요. 아, 아, 그래도 바꿔, 바꿔도 저희 열린공감티비는 바뀐 전화번호를 찾아냅니다.
네, 네.
네.
아, 예, 예, 예.
또 전화했습니다. <laughs> 또 전화해서 물어봤습니다.
네. 네.
당신 이재명 대표 죽인다고 했는데 왜 그런 말을 하고 다니느냐라고 물어봤어요.
음. 네. 음. 예.
그럼 자신이 그런 말 한 적이 없거나 떳떳하면 뭐 명예훼손을 고소하겠다라든가 아니면 왜 그런 허위 보도를 하느냐라든가 하면 되잖아요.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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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뭐라고 하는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김충식 원장님 되시죠?
네, 누구시죠?
예, 원장님 안녕하세요. 그 교회 잘 다녀오셨어요?
네, 네, 네네.
예, 원장님 그 열린공감티비 다.
저, 저한테 전화하지 마세요.
아, 원장님 한 가지만 여쭈어보려고. 거기 이 원장님, 원장님이 이재명 대표를 죽인다고 그랬다는데 어떤 근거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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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세요.
그냥 끊어버리지 마시고요.
예.
아니, 열린공감티비 가만 안 둔다면서요. 저 죽인다면서요. 저하고 이재명 대표 죽인다면서요. 해보시라니까요. 왜 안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그리고 이제 여러 차례 방송을 했고 또 실제로 제보자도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했으니 저 정도 되면 경찰도 김충식을 최소한 소환을 하든 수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네. 아, 그럼요. 네. 저는, 네, 김충식 선생님, 저는 죽는 거 하나도 안 두렵습니다.
네.
저는 어차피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삶은, 어, 지난 십이월 삼일 날 저는 죽었다고 생각해서 덤으로 살고 있는 인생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하나도 죽음에 대해 두려운 게 없으니까 한번 마음대로 해보세요.
네.
예, 왜 주변 사람들한테만 지금 오늘 그, 어, 한 분의 지인에 대한 얘기만 저희가 오늘 보도를 했지만 비슷한 제보를 저희가 엄청 많이 받았고 그 비슷한 제보자에 대한 내용을 다 보도하게 되면 특정이 돼요.
예. 예. 네네. 음, 음,
누가, 누가 누군지가 저 김충식이 다 알게 돼요.
음. 예.
그래서 저희가 보도를 다 못 해드릴 뿐이지 저희는 증거 많이 갖고 있습니다.
네네.
고소하시고 죽여보세요.
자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저희가 방송하다가 어떤 민감한 얘기 하나 던지면 득달같이 고발하고 고소하고 네, 수사하고 기소까지 막 하지 않습니까?
네. 난리 피면서. 네. 네네.
근데 이제 어쨌든 저 김충식 관련돼서 본인이 직접 한 녹음서부터 해가지고 오만 가지 방송이 다 됐는데도 불구하고 더더군다나 지금 우리 대한민국 야당의 대통령 후보에 대해서 저런 뭐 테러를 하느니 뭐하느니 이런 얘기들이 오고 가고 있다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수사를 안 한다라는 것 자체는 정말 납득할 수 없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심지어 저를 죽여보세요라고까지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네. 네.
자신의 생각에 반한 사람이라고 해서, 저도 그런 사람이 없겠습니까?
예.
저도 그런 인간도 있어, 몇 명.
음.
네.
예, 예.
죽인다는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돼요.
네.
예. 그거는 범죄잖아요.
예.
그리고 그런 말을 하는 것으로 그치는 게 아니고 실행하기 위해서 뭔가 음모를 꾸미고 있다고 한다라면, 그것도 상대가 일반인이 아니고 대선 주자라면 이거는 정말 범죄 행위고 엄청난 일을 꾸미고 있는 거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만약 김충식과 그 주변 인물들, 또 김진우가 총기 사진을 올린 것처럼 김건희 측근 중에 누군가가 그런 일을 저질렀던 것이 세상에 밝혀지면 이거 어떻게 감당하려고 하는지, 아, 참 답답합니다.
음. 예. 음. 예.
네.
이제 어쨌든지 간에 지금 뭐 저희 쪽만의 제보만이 아니라 아, 다른 루트를 통해서도 어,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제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자기들이 이길 길이 없다라고 생각하니까 다른 편법적인 반칙을 쓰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것도 극단적인 수단까지 쓰려고 하는 건데 이 부분에서 철저히 좀 대비를 해야, 해야, 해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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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여하간 아, 경찰은 자기들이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아, 절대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도록 예, 경찰이 하여간 신뢰받을 수 있는 어, 절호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적극적인 조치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네.
자, 그래서 제가 부탁의 말씀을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현재 한 팔천 분 정도가 시청하고 계시는데요.
음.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감히 제가 개인적으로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재명 민주당 후보에 대한 경호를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들이 경호원 한 명 한 명이 돼주셔서, 어, 뭐 이재명 후보가 전국 투어를 하는 것 자체를 막을 수는 없고요.
네.
또 대선 기간에 선거 유세를 하지 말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음.
최소화하려고 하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대면 접촉을 아예 피할 수는 없는 상황이에요.
네.
여러분들 지역에 만약에 이재명 후보가 나타나셔서 유세를 하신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경호원이 돼주셔서 매의 눈으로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음. 네.
혹시라도 누군가가 불실한 의도를 가지고 이재명 후보에게 접근하는 듯한 뉘앙스나 느낌을 받으면 바로 옆에 있는 경호원한테 그 사실을 알려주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잘 주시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음. 음.
여러분들이 먼저 나와서 악수청하고 여러분들이 먼저 사진 찍자고 하시면 안 되고요. <laughs> 여러분들이 경호원이 돼 주십사, 이렇게 감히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